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눈웃음이 가장 예쁜 K-팝 아이돌 1위에 올랐습니다. 지민은 글로벌 K-팝 투표 웹사이트 K-팝 보트에서 진행한 눈웃음이 가장 아름다운 K-팝 아이돌 Who is the best I Smile K-pop Idol 2020 이라는 투표에서 높은 득표율을 얻으며 압도적인 지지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민은 무대 위에서 감히 누가 넘볼 수 없는 막강한 카리스마를 뽐내는 반면 무대 아래선 한없이 밝게 웃으며 사랑스럽기 그지없는 다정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쌍꺼풀이 없는 깔끔하고 큰 지민만의 눈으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감기는 눈웃음에 대해 코스모폴리탄 인도네시아에서 상세히 다뤘습니다. 이런 웃음은 지민에게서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매체는 지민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인 아이 같은 얼굴로 눈웃음을 지을 때 그를 우상으로 만들고 그런 모습을 보면 무의식적으로 행복감을 갖게 된다 라며 지민의 눈웃음은 우리에게 축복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아이돌 차트에서 진행된 애교 넘치는 눈웃음이 매력적인 아이돌은 이라는 설문조사에서 마찬가지로 지민이 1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지민은 최근 진행된 국내외 각종 인기 투표에서 연달아 1위를 차지하며 27개월 연속 브랜드 평판 1위 신기록의 주인공다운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을 향한 애정 고백에 미국 아이하트 라디오 방송국 계열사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지민은 미국 내 라디오를 포함한 미디어 공식 계정들의 꾸준한 애정 공세를 받아왔는데요. AWM상을 수상한 백악관 출입기자 출신 줄리 메이슨, NBC 뉴스의 수석 외교 특파원 안드레아 미첼 등 다수의 언론인 및 예술가, 작가, 기자 등을 사로잡아왔습니다. NBC의 더 투나잇 쇼, 스타링 지미 팰런의 지미 팰런, CBS 심야 토크쇼 더 레이트 레이트 쇼의 제임스 코든, 세계 영화계의 거장 구스 반 산트 감독, 베스트셀러 작가 마리 루아, SJJ 음악 저널리스트 브리아나 홀트 등 세계적 명성을 지닌 다양한 분야의 미국 셀럽들이 지민을 향해 러브콜 및 최애 고백, 다양한 언급으로 미국 내 강력한 지민 효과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지난 3일 아이하트 라디오 방송국 계열사의 총 14개의 라디오 채널에서 공식 계정을 통해 고유 해시태그인 샵 지민과 지민의 짧은 영상을 함께 게시하며 어떻게 지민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라는 글을 동시다발적으로 포스팅하며 지민앓이에 나서 눈길을 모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해당 영상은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 방탄TV에 공개된 2016년 울산 서머 페스티벌 무대 후 영상으로 현재까지 일명 울산 썸페 입덕자를 수없이 만들어온 유명한 레전드 무대입니다. 지민은 영상에서 special MC로는 귀엽고 러블리한 매력으로, 무대에서는 섹시한 카리스마의 반전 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었습니다. 아이하트 라디오는 지난해 9월 19일부터 20일까지 미국 대형 음악축제 아이하트 라디오 페스티벌을 주최하며 매해 장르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를 초청하는 페스티벌로 10주년을 맞이했으며 방탄소년단은 첫날 엔딩을 장식했습니다. 콜드플레이, 키스 어반, 어셔, 엘리샤 키스, 본조비, 마일리 사이러스 등 유명 뮤지션들이 참여했으며 아시아 아티스트로는 방탄소년단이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미국의 대형 음악 페스티벌 주최사인 아이하트 방송국 라디오 계열사들의 이번 총출동 사태는 지민의 미국 내 강한 영향력과 더불어 뛰어난 화제성이나 현지 인기를 한눈에 보여줬습니다. 올 K-팝은 미국 미디어 darling K-팝 frontman이라는 수식어를 받을 만한 지민이 특히 미국에서 독보적인 임팩트와 인기를 보여주는 사례다 라고 전했는데요. 정말 지민의 인기는 대체 어디까지 치솟을 셈인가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크리스마스 러브가 공개된 지 100일을 맞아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또 한 번 음원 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지민의 자작곡 크리스마스 러브는 지난 3일 세계 최대 음원 공유 사이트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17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한국 글로벌 비트 부문 1위를 차지했습니다. 발매 100일을 맞이한 크리스마스 러브는 2020년 12월 24일 예고 없는 깜짝 발표에도 공개되자마자 한국과 미국 1위 등 전세계 실시간 트렌드 1위를 휩쓸며 45개국 이상 1위에 오르는 등 폭발적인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이거 이러다 올해 크리스마스 때까지도 기록 행진을 이어가는 게 아닌가 싶네요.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에도 오디오 형식의 영상으로 공개된 크리스마스 러브는 발매 직후부터 장기간 한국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를 유지하며 음원 강자의 명성을 빛냈습니다. 한편 지민은 크리스마스 러브뿐만이 아니라 약속 또한 사운드 클라우드 모든 장르 음악 힙합 and 랩 한국 1위에 올라 사클 제왕의 위엄을 과시하며 자작곡 기록 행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야, 이 정도면 단순히 유명해서만 뜬 게 아니라 노래가 좋아서 그저 좋아서 떴다는 것인데 어떻게 멤버들 다 그럴 수 있나요? 한편 방탄소년단이 일본 신곡 필름아웃으로 오리콘 차트 정상에 올랐습니다. 지난 3일 일본 오리콘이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필름아웃은 다운로드 수 2만여 건을 기록하며 데일리 디지털 싱글 랭킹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필름아웃은 방탄소년단이 오는 6월 16일에 발매 예정인 일본 베스트 앨범 BTS The Best의 수록곡으로 지난 2일에 선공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애절한 가사가 돋보이는 발라드 장르곡인데요. 멤버 정국이 작곡에 참여하여 일본의 록밴드 백넘버와 호흡을 맞춰 완성을 한 곡인데요. 방탄소년단의 새로운 매력이 담긴 Film Out은 공개 직후 일본뿐만이 아니라 전세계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난 3일 정오까지 전세계 97개 국가 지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정상을 휩쓸었고 라인뮤직과 AWA, 모라 등 일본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도 1위를 달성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음원 공개와 동시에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Film Out의 뮤직비디오도 공개를 했는데요. 24시간 만에 약 3천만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방탄소년단의 일본 오리지널 곡 사상 24시간 최다 조회수인데요. 방탄소년단은 Film Out 뮤직비디오에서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공허하고 쓸쓸한 눈빛 연기를 선보이며 곡의 매력을 더했습니다. 지난 4일 오후 8시 기준 조회수는 4,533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정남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수소 이행시 같아 보이는데요. 수, 수많은 별들 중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소, 소중하고 소중한 지민이, 내일은 더 예쁘고 환하게 웃는 행복한 날이 될 거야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어서 김영선님의 댓글입니다. 33주 연속 1위, 8개월 연속 1위, 넘사벽이네요. 우리 지민이는 뭐든지 압도적이죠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으로 킹지민님의 댓글입니다. 지민아, 노력해줘서 고맙고 노력한 만큼 실력 보여줘서 고마워. 귀한 보석 언제나 사랑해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마지막으로 정미소님의 댓글입니다. 지민군은 춤도 춤이지만 노래할 때 목소리는 진짜 최고입니다. 뭐든 지민군이 하면 레전드를 만들어줍니다. 천재 같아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정말 많이 생각을 하는 것인데 BTS 멤버들 중에선 천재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런 대단한 사람들끼리 뭉쳤을까요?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